지금부터 단일소득, 단순 경비율에 의한 종합소득세 홈택스 전자신고 방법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주의사항은 각 화면별로 등록하기 버튼이 있는 경우에는 해당 내용을 입력하신 후 필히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 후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하여야 에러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먼저 홈택스에 로그인을 통하여 접속하신 후
화면 상단에 단일소득, 단순 경비율 추계신고서에서 정기신고 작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종합소득세 신고 안내 기준으로 작성해야 할 신고서의 종류를 팝업으로 알려줍니다. 예, 신고 도움 자료 열람 후 신고를 클릭하면 신고 도움 자료를 볼 수 있으며, 아니요, 맞춤형 신고서 작성 바로가기를 클릭하면 납세자가 작성해야 할 신고서의 화면으로 진입합니다. 취소, 신고서 직접 선택을 클릭하면 납세자가 스스로 신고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신고 도움 자료를 열람 후에도 화면 아래쪽에서 신고서 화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기본 정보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성명, 주소, 이메일, 전화번호, 휴대전화가 자동으로 조회되어 입력됩니다. 장애인 여부 항목에서 해당되는 항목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조회된 내용을 확인한 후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세액을 계산하는 화면입니다. 사업자 등록번호가 있다면 있음에 선택하고 없으면 없음을 선택합니다. 사업자 등록번호가 없는 납세자는 업종 코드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종합소득세 총수익 금액을 기준으로 단순 경비율에 의한 필요경비가 자동으로 계산되어 종합소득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인적공제 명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고자 본인의 기본 공제 내용이 기본적으로 추가되어 있습니다.
인적공제 대상자를 추가해야 할 경우에는 인적공제명세 항목의 우측에 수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인적공제 합계 금액을 확인 후 화면 아래 기부금 한도 초과 금액의 이월분이 있는 경우 이월분 기부 내역을 기부금 이월분 소득공제 항목에 입력합니다. 이천십칠 년 불입한 국민연금 보험료 금액을 사십삼 번 연금보험료 공제 항목에 입력합니다. 이천십칠 년 불입한 개인연금저축 금액을 사십사 번 개인연금저축공제 항목에 입력합니다. 세액공제 금액은 자녀가 두 명 이하인 경우 한 명당 십오만 원, 두 명 초과 시 삼십만 원에 두 명 초과 한 명당 삼십만 원을 더한 금액입니다. 다음으로 가산세액 계산명세에 해당되는 가산세액을 기재합니다. 화면을 아래로 스크롤하면 총 결정세액이 자동 계산되어 나타납니다. 중간 예납세액이 있는 경우 해당 항목에 금액을 입력합니다. 미지급된 원천징수세액이 있는 경우 해당 원천징수 의무자의 사업자 번호와 세액을 입력합니다. 이에 동의하여 신고서를 제출합니다를 체크하고 신고서 작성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오류 검사 결과 신고 내용에 오류가 없는 경우 신고서 제출을 위한 신고서 내용 요약 화면이 나타납니다. 화면 하단에 신고서 제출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종합소득세 신고서 접수증이 화면에 보이면 접수 결과 상태가 정상으로 나타나며 화면에 접수 상세 내용 확인하기를 체크하거나 접수증 화면을 아래로 스크롤하면 접수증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용을 확인하신 후에 아래 확인하였습니다에 체크하신 후 스텝 이로 이동하기, 납부서 출력하러 가기 버튼을 클릭하면 신고서 제출 목록으로 이동됩니다. 조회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하단 목록에 제출한 종합소득세 신고 내역이 조회됩니다. 프린터 아이콘을 클릭하면 납부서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단일소득, 단순 경비율에 의한 종합소득세 홈택스 전자신고 방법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